네, 안녕하세요. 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 보신 영화 방황하는 칼날 이번 주 목요일 날 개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날 무대 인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감사의 의미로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무대 인사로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곧 오셔서 무대 인사 진행을 할 거고요. 저희가 또 하나 작은 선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직접 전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모실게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크레딧이 올라가고 있는데 외래 저희가 방해가 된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영화 잘 보셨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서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를 보시고 좀 답답한 마음이 드셨다면 사실 그 영화가 현실하고 너무 닮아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느낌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뭐 울산이나 뭐 계모 사건도 있었지만 점점 법이 사람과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참 안타깝기 그지없는데 이런 어떤 사회적인 문제들을 계속 곱씹어서 생각해보고 좀 관심을 주고 지켜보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억관 역을 맡았던 이성민입니다. 예. 참. <laughs> 예. 예. <clears throat> 영화를 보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무대 인사를 드리니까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네요. 요 앞전에 할 때는 영화 시작하기 전에 저 굉장히 발랄하게 인사를 드렸었는데, 예, 이렇게 보시고 나니까 마치 이렇게 뭔가 이렇게 굉장히 <laughs> 긴장이 많이 되네요. 예, 잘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또 주변에 이렇게 많이 좀 보시고, 예, 하시라고 좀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수 역을 맡은 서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종영하고 뵈니까 더 좀 무거우신 것 같아요. 소문 많이 내주실 거죠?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두식 역할을 맡은 이주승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영화 꼭 좋게 보셨으면 많이 홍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진 역할의 이수빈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돌아가셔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재영입니다. 예. 실제로는 얘네 둘이 친해요. 나쁜 관계는 아니고요. 하여튼 아까운 토요일 주말에 이렇게 저희 영화 방황하는 칼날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영화는 좀 무겁지만 그래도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와 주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방황하는 칼날로 에코백을 만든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에코백 선물로 전달드리도록 하고요. 감독님부터 선물 드릴게요.
네, 그냥 좌석 번호를 찍어드릴게요. HR H12번? 네, 가방입니다. 가방. 없어요? 그럼 HR 4번? 아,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저기 계신 그 어르신 두 분이 앉아 계신데, 예, <laughs> 두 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홍보를 해야 되니까요. 이거 지금 풀러서 집에 가실 때까지 메고 가시겠다는 분께. <laughs> 네, 먼저 손 드셨으니까. 고맙습니다.
저는 C열의 6번 계신가요?
저도 번호로 할게요. F열의 8번. 안 계세요? 아, 네.
저는 이 청불인데 미성년자 안 계시겠죠? 예, 안타깝습니다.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두 번 보신 분은 아직 안 계시죠? 네. 네 번째 보고 계신다고요? 아, 정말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뭐 하는 사람이야, 저는.